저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행복한 부자 되십시오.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수성구 지역 분석과 조금 다른 측면에서 수성구의 지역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수성구의 지역 개요와 인구 분포 그리고 연차별 매매 현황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성구 지역의 지역 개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성구의 생활권은 수성권, 범어, 만촌, 지산범물, 시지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수성권은 수성동, 상동, 중동, 파동, 두산동, 황금동이 되겠으며 범어 만촌권은 범어동, 만촌동, 황금 1동 일부가 되겠습니다. 지산 범물권은 지산동, 범물동, 두산동이 되겠으며 시지권은 고산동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랫부분에 들어가서 동별로 조금 세분화시켜서 살펴보겠습니다. 수성 3가는 2000년대에 후반에 악성 미분양으로 인해서 귀신 동네라고 시사 프로그램에도 나오곤 했다. 미분양이 심하다 보니 아주 저렴한 가격에 회사분 전세를 많이 내줬는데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수성 3가와 범어 3동이 그 피해를 가장 많이 본 단지들이다. 수성구에서 비교적 저렴한 집에 살다가 그 집을 팔고 오는 경우도 많았지만 분양가 4억이 넘는 집을 2억 수준의 전세로 살았으니 수성구에 거주하려던 사람에게는 좋은 기회였으나 이후 집값이 폭등하며 다시 원점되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범어성당 옆의 범어 STX 칸, 범어 상용 외가 아파트는 행정상으로는 범어 1동이지만 수성 3가로 묶여져 불리기도 한다. 비슷한 시기 2008년에서 2009년에 입주했고 같은 생활권이기 때문이다. 일대가 평평하고 반듯한 입지에 아파트가 오밀조밀 들어차 있어서 쾌적한 느낌이 든다. 건너편의 범어 3동은 지대도 들쭉날쭉이고 길이 많이 휘어져 있고 그래서 수성 3가에 비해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기사입니다.
최근에는 사회적으로 많이 봐야 4인 가족이고 핵가족가 되는 경향이 심하다 보니 부유층이라고 해도 30평대를 선호하는 사람이 꽤나 늘어나면서 중소형 평형대 위주라도 부촌으로 통하는 단지가 생겼다. 그리고 범어네거리, 범어W 또한 앞으로 대구의 랜드마크가 될 곳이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또 아랫부분에 나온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대구방송국 3사, KBS 대구방송국, 대구 MBC, TBC가 모두 수성구에 있다. 그리고 대구에 6곳밖에 없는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도 범어네거리 및 수성못 매장의 두 곳이 수성구에 있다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대구의 강남이라 불리는 등 여러모로 서울특별시 강남구와 비교되는 면이 있는데 두 지역의 공통점은 첫 번째, 80년대 이후 원도심에서 강남으로 개발된 새로운 도시라는 거. 도시 내에서 오피스 밀집 지역이자 주거 밀집 지역의 역할을 함께하고 있다. 도시 내에서 집값이 가장 비싸다. 도시 내에서 교육률이 가장 높다. 도시 내에서 도심 또는 부도심의 역할을 한다. 도시철도 2호선, 3호선이 구 내부를 지나간다. 주민소득 수준이 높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수성구의 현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성구 지역의 연령별 인구 분포 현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성구의 전체 인구는 2020년 3월 현재 42만 8,777명입니다. 0세에서 9세 33만 1,162명, 10세에서 19세 5만 3,247명, 20에서 29세 55,981명, 40에서 49세까지 보겠습니다. 40에서 49세는 74,741명, 30에서 39세는 44,204명입니다. 전체 인구 중에 60.48%가 49세 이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범어 1동은 전체 인구가 16,731명입니다. 여기에서 62%가 49세 이하입니다. 그리고 범어 4동은 전체 18,919명 중에서 72.27%가 또한 49세 이하입니다. 만촌 3동은 26,644명 중에서 68%가 49세 이하입니다. 다소 범어동과 만촌 3동에는 연령대가 젊은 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지인에서 오늘은 지난번 지역 분석과는 조금 다르게 다른 측면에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 수성구에서 인구수는 42만 8,777명입니다. 일단 어떻게 많은 움직임이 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12월에 보시게 되면 매매가 33, 전세가 39입니다. 2019년 12월에는 매매보다 전세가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2020년 1월도 역시 전세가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였으며 20년도 전세가 20년 2월도 전세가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2020년 3월은 전세보다 매매가 조금 더 움직임이 있었으며 2020년 4월 역시 마찬가지 전세보다 매매가 조금 더 많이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 20년 3월, 4월은 전세 물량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세 물량 대신에 매매로 조금 이동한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연차별로 시장 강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화면에 보시게 되면 2019년 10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2019년에 5년 미만 시장 강도는 28입니다. 그리고 25년 이상은 24입니다. 지금 중점적으로 살펴볼 부분은 5년 미만과 25년 이상을 참고해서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년에서 10년은 조금 많이 빠졌었는데 2019년 12월에 보시면 5년 미만은 70, 25년 이상은 50입니다. 물론 5년에서 10년, 10년에서 15년, 15년에서 20년도 매매 시장 강도를 보실 수는 있지만 5년 미만과 25년 이상이 더 많이 움직였다는 것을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2020년 1월도 역시 마찬가지 5년 미만과 25년 이상이 더 많이 움직였습니다.
2020년 2월도 5년 미만과 25년 이상이 많이 움직였으며 3월 역시 5년 미만 25년 이상이 매매가 활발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4월도 5년 미만 95, 25년 이상 104로서 다른 구간보다는 좀 더 활발하게 매매 시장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마 이 부분은 재건축에 대한 기대 심리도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전출입 현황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지난번과 다른 측면에서 제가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8년 1월 세대수를 놓고 지난번에 살펴본 부분은 생략을 하고 순이동, 순증감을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수성구에서 동구로 전출은 6,832세대, 경산시로 빠져나간 세대수는 6,497세대입니다. 동구에서 전입을 해온 세대는 6,468세대, 경산시에서 전입을 해온 세대는 5,158세대입니다. 물론 달서구가 전입과 전출이 꽤 많이 되기는 하지만 수성구는 인접해 있는 동구, 경산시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수요 공급을 동구와 경산시를 같이 연관을 시켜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접 지역이기 때문에 분명히 시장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경산시도 같이 비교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게 되면 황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동구 입주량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은 수성구, 그리고 빨간색 부분은 경산시입니다. 붉은 실선으로 보이는 부분이 적정 공급량입니다. 이렇게 놓고 살펴보시게 되면 2013년 15, 16, 17, 18년 그리고 2020년, 2021년도는 수요보다는 공급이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014년과 19년, 22년, 23년도는 수요보다는 공급량이 다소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특히 경산에는 2022년도와 23년도에는 물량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대체지역 물량도 같이 확인을 해 보시는 것이 수요 공급을 분석하는 데는 조금 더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수성구에 투자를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주변 지역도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인구 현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 수성구의 인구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앞에서 범어 1동과 범어 4동, 만촌 3동에 대한 인구는 확인을 해 보셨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수성구의 인구는 2013년 기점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감소한 상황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구는 계속 줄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대수 변화 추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대수는 2009년 기점으로서 보시면 지속적으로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성구는 인구는 줄어들고 있는 반면에 세대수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령별 인구 비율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막대 그래프로 되어 있는 부분을 제가 끝근선 그래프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 보시게 되면 동별로 지금 황색선이 49세 이하 연령대입니다. 이렇게 인구가 분포되어 있는 연령대 비율 현황을 좀 더 비교해 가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49세 이하의 인구가 가장 적은 데는 범물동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성 1가도 다소 적은 편이며 수성동 4가도 49세 이하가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중동 쪽도 부족하고 지산동도 49세 이하가 적은 편입니다. 파동도 49세 이하가 적은 편이며 가장 많은 지역은 범어동이 49세 이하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욱수동도 많은 편이며 그리고 신매동도 있고, 그리고 수성 3가 2가도 49세 이하 인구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황금동에도 49세 이하가 꽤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30세를 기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9세 이하 인구 현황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아마 49세와 거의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령이 젊은 연령이 많이 살고 있을수록 아무래도 수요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구 분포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수성구 지역 분석을 지난번과 좀 다른 측면에서 해보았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가치를 투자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요, 입지가 좋고 수요가 많은 지역에 대한 욕망은 모두에게 있습니다. 랜드마크 아파트는 미래에도 폭락하거나 투자가 실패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결정할 때에는 수요, 가격, 상품, 입지, 정책을 모두 살펴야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 인구에 대한 부분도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 출퇴근 수요, 그리고 교육 수요도 따져야 합니다. 지금은 비싸지만 훗날에는 더 비싸질 미래 가치도 따져야 합니다. 수요는 많은데 물량이 부족하면 가격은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부자들은 굳이 산 물건을 찾지 않는다는 그런 점을 확인하시고 수성구의 실거주 목적이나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